한번 뭐 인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뚜비입니다. 오늘 사무실 한번 해볼 거예요. 나이스.
오늘 우리 마더 할 거임.
아니, 마더가 아니고 머더라고.
머더 할 거임요. 아, 제발 나 보안관.
나 제발 나 살인자.
어, 나 살인자.
나 보안관.
나 살인자.
나 보안관이야!
아이씨, 시민. 나 시민.
나 보안관.
대박. 너 왜 이렇게 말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 돼? 나 보안관 옆에 있을래.
수빈이 누나야 살인자. 수빈이 누나야. 수빈이 누나야 누나.
알아. 아씨. 아, 못 뛰어내려. 오씨야, 피샤. 잠깐만. <laughs> 살인자 was to be. 야, 칼 들고 있지 마. 야, 뒤에, 뒤에, 뒤에!
누나 죽어.
이참에 살인자가 도와줘야지.
살인자 도와주세요.
야, 살인자, 쟤 지금 쏘려고 하거든? 그러니까 네가 차라리 좀 뒤늦게 가가지고 쏘는, 아니, 죽이는.
아, 그렇게, 오케이. 일단 도영이는 어딨지?
나 죽었어.
미안해. 얘, 얘 살인자 보려고 죽었어.
응? 응? 한 명 남았어?
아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많이 남았어. 많이
어디, 어디
네 명 남았어.
아니 많이 남.
있어?
지금 이 층에 있는데 두 명은 내려갔어.
아, 어, 어, 뭐야. 살인자.
아 까비. 그러다가 피부타임 돼.
미야미야미야, 미야미야미야.
오케이!
누구 죽었어?
어.
오! 잘한다.
오케이.
와!
나이스! 여러분, 저입니다.
미친. 어머.
저예요, 박수빈.
투표 일바.
이빠.
삼빠.
와. 미야미야미야, 미야미야미야미야미야.
나, 나 스튜디오.
나 스튜디오.
아 스튜디오.
스튜디오.
Yes, yes, yes.
스튜디오.
어?
아, 뭐야, 마을. 아씨.
나도.
나 마을 싫은데.
나 마을 최고 싫은데. 저는 해변섬이랑 마을이 최고 싫거든요.
아, 나 나 자기, 자기 거 보기 없기. 보기 없기.
응, 오케이. 일부러 죽지 않기.
아, 진짜. 나 시민이야.
아, 나
나 시민이야, 씨.
같이 안 다녀, 니네랑.
누나. 나 누나 옆으로.
아, 왜 그래?
아니야.
왜 나 따라? 언니 싫어.
나 하트코인 나도 주라.
아, 왜? 내가 왜 좋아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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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보, 보안관 누구임?
왠지 누나 같아.
그러니까 내 말이.
수빈이 누나 다음엔 백 퍼센트 누나야.
근데 누가 보안관이야?
어!
아, 아니? 아니? 안 알려줄 건데, 보안관?
안 알려줘, 안 알려줘, 안 알려줘.
수빈인가?
아니, 나 아닌데.
어, 누나 살인자다, 누나 살인자다.
그러니까 보안관 하려고 했어.
나 아니야.
보안관 하려 했어.
뭔가 여기 누나.
나이스!
뭐야?
나 아니야.
보안관.
아, 누나 아니구나.
미워, 다들.
일바.
일바.
아니, 일바 내 난데.
아니, 내가 여기 먼저 들어온 사람이 일바야.
그러니까 내가 여기 먼저 들어왔어. 여러분?
아니야.
아니야. 여러분, 그러면 영상에서 한번 보세요.
봐봐봐봐봐. <laughs> 나 우주급식 있어.
우주 실수. 아니, 제대로 해. 아니, 진짜.
제대로 했어.
아, 방금 전에, 아! 아! 우주급 실수야. 나이스.
<laughs> 예.
제발 나 살인자 신이시여.
야.
신이시. 아, 살인자다.
나 보안관 하고 싶어요.
나도 보안관 하고 싶어.
음료 보안관 하고 싶은데 시민이야.
나도 시민이야.
나 시민.
아예 보안.
야, 언니 호들갑 떨었어. 나 라봉이 옆에 안 가.
아, 보안관이야, 보안관.
초콜릿.
야, 도영아, 그걸 얘기해주면 도, 걔, 그게 알지 않을까? 언니가?
나 보안관이야.
나 왜?
어, 뭐야?
나 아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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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안관, 보안관, 그거, 그거, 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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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, 그거, 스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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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할로윈, 아니, 그, 크리스마스 모자.
아.
야, 언니, 언니, 언니야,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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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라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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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봉아, 라봉아,
어, 누나 거기를 뭐해?
야, 근데 보안관 누구였다고?
도, 도영이 나이스, 나이스, 보안관.
간디. 간디 철철.
나, 나 일바, 나, 야, 나 일바,
이게 살인, 아니, 살인자가 가만히 있길래.
오케이.
나 일바,
미야미야미야 미야미야미야미야. 나 이빠.
나 삼빠.
난 웹투표 안 할래.
나 펜션. 야, 빨리, 아니, 펜션.
어, 나 꼈어. 여기 살려줘, 살려줘.
아, 펜션. 펜션 빨리 와라고, 펜션.
바이바이.
아, 진짜 곤요.
응?
누나 투표 안 한다고 했어.
아,
아니, 그니까 언니 원래 원래는 펜션 한단 말이야, 언니요.
맞아.
어, 보안관 사 퍼센트야.
나 십이 퍼센트인데 뭐 한 거야.
나 시민이야.
아이씨, 시민. 아, 나 시민. 아, 댕 짜증나네.
누나 옆에 안 갈래.
왜?
누나가 왠지 살인자.
나 살인자 아닌데.
어, 나 무기 금지로 들어와야지. 아! 수빈이 누나가 살인자야!
비켜!
수빈이 누나가 살인자라고.
안다고.
아니, 왜 수빈이 누나만 살인자해?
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? 여기 랜덤인데.
아리다오리다. 야, 나 먼저 죽이지 말고 다른 애 먼저 죽이면 안 될까?
왜 보안관이 없는데?
보안관 여기 있어.
없어.
아니야, 여기 있어. 근데 보안관 <laughs>
어떡해! 야, 총을 지키는 게 더 낫지 않을까, 수인아?
아니, 너를 너밖에 없는데 미안한데?
어! 이거 먹었다! 일 분 더 남았어.
오케이, 나이스!
왜 수빈이가 살인자 됐대, 완전.
그니까. 이런 대머리야.
아, 나이스. 나
짱구가 대머리라고.
나 일 바, 나 일 바.
나 이빠 같은 거 신경 안 쓸 거야, 이제.
나 일 바.
나 이빠.
예.
아, 빨리 펜션. 아, 우주급식소.
나 안 해.
아니, 우주급식으로 오세요.
우주급식으로 오세요. 나이스!
나 살인자만 아니면 돼.
난 살인자만 해. 살인자만.
나 살인자, 살, 살인자면 돼. 아, 보안관, 아, 시민, 씨.
아, 힘해!
아, 나 시민.
아, 수빈이 누나 뭔가 수상해. 절대 안 가.
아니야, 수빈이 아닐 수도 있어.
야, 맞아. 나, 나 두 번 했잖아, 오늘.
맞아, 맞아. 아, 이번에 누나 같은데?
그러니까, 너가, 너 시민이라 얘기 안 했어.
나 시민이야 했는데?
아, 멍청.
아, 그래?
나 누나, 누나인 거 다 알아.
나 아니야.
누나가.
나 아니야.
야, 근데 일단 도영이는 아닌 것 같아. 도영이랑 나랑 지나갔는데 서로 아니야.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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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거 서로 안 주의였어.
나 운 안 좋아. 쟤야, 쟤야, 쟤! 검은 머리, 검은 머리!
나 아니잖아. 왜 자꾸 날 의심해.
검은 머리야! 검은 머리야!
검은 머리. 무서워.
근데 나, 내가 죽게 생겼는데.
야, 검은 머리가 누구야?
검은 머리 뒤에 있잖아.
야, 지금 몇 명, 야, 지금 몇 명 있어?
지금 한 명, 두 명, 세 명, 세 명.
야, 도영아, 나 잘 숨었지?
어? 나 거기 수빈이 누나가 찾은대요.
아, 수빈이가 살인자야?
아니? 살인자 알겠어? 누나 코인 몇 개야?
영개.
어, 왜?
야, 누가 살인자라고? 저 티비맨?
아, 티비가 아니? 저 검은 머리. 쟤, 쟤, 쟤. 저 검은 머리.
어.
야, 검은 머리 지금 어딨어?
얘 지금 누나 옆에.
어디에 숨었는데, 너는? 야, 어디에 숨었어, 너 언니야?
은유, 은유. 몰라.
응?
이 누나 지금 두 명밖에 안 남았어.
우리 둘이 남은 거 아니야?
어, 맞아.
야, 여기 있지 마.
아, 내가 거기, 너 거기 있었구나.
수빈아, 저기 총 있어.
어디?
저기.
야, 우리가 살아있는 게 더 나아.
그러니까 괜히 가는 것보다는 그냥 여기 가만히 있자.
저기. 아무도 없잖아, 지금. 뭐야? 에이.
아이씨. 음, 얘야. 아, 나 죽었어.
누나, 누나가 우리 생명이니.
우리 생명이 아니야.
은유 가만히 있지, 고에야.
아이씨, 진짜 애교, 애교 쓰지 마. 역.
여러분, 제가 알려드릴게요, 살인자님.
아,
보냈다.
피버타임 다 돼간다.
이거 피부 타임이다. 피부 타임 안 되지?
피버타임인데 지금.
아니요.
아니야, 지금 피버 타임.
피부 타임 안 되지?
피버타임인데 지금.
아니요.
아니야, 지금 피버 타임이야.
은유가 이겼네.
언니가 이겼네. 와, 대박이다.
저걸 탔네? 야, 수빈아, 수빈아.
나 진짜 잘해. 나 일파.
나, 나 이빠.
삼빠. 나 삼빠 처음 해봐.
나 투표 안 할래.
나 맨션.
나 펜션 나오면 투표할 거야.
나도, 나 펜션을 최고 좋아. 아, 나, 나 미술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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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아, 나 투표 안 해.
나 해변선을.
미술관 콕 찍어놓고 가기.
나도.
나, 나, 나 해, 해변선.
아, 진짜 해변선 진짜 시.
아니, 고도영.
그니까, 나도.
왜?
눈치 없어. 잘 잡아.
맞다, 가자.
야, 나 꺼야 돼. 나 목욕탕 가야 돼서. 빠이빠이. 나 목욕탕 갔다.
바이바이.